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홍해가 갈라졌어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아멘. 철썩 철썩. 아야 아야 아야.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바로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채찍으로 때리는 소리예요. 너무 아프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고통 속에서 오랜 시간 힘들게 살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힘들고 슬퍼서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고통스러운 소리를 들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모세에게 얘기했어요. 모세야, 내 백성을 인도하여서 애굽을 떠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가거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셔서 모세와 함께 드디어 홍해 바닷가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른 길로 가도록 지켜보고 인도해 주셨는데 눈앞에 있는 홍해 바다는 너무 깊고 물살이 세 보였어요. 바다 앞에서 한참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하고 있던 그때 이집트 군대가 쫓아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멀리서 말발굽 소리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무서웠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모세에게도 얘기했어요. 모세, 어떡해? 우리가 다 죽게 되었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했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해 주시는지 보세요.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세요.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사들이 쫓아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서 바다가 갈라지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게 하여라. 모세는 그 말씀에 순종했어요. 네, 하나님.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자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어디선가 큰 바람이 불어와서 홍해 바다를 가르기 시작했어요. 아니, 이럴 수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가 갈라져서 마른 땅이 된 길을 걸어서 건너갔어요. 안전하게 육지에 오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나의 힘, 나의 노래, 나의 구원이십니다. 여러분, 정말 놀랍죠? 하나님은 놀라운 창조주이시면서 놀라운 기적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 앞에 어렵고 큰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해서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을 날마다 만나고 기뻐하는 영아부 친구들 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는 모세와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